제가 늘 아내에게 듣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열심히 잘하고 나중에 입으로 망친다. 열심히 다 잘해놓고 내 입으로 얘기하다가 망치는 경우들이 있죠. 입의 말이 참 중요합니다. 행함이 입을 따라가긴 하지만 또 그 행함을 온전하게 드러낼 수 있는 것 또한 입의 말입니다. 어떻게 말을 할까? 여러분, 왜 자꾸 제가 어떤 일들 했던 일들을 자꾸 제 입으로 말을 하냐면 자꾸 불안하기 때문에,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는 서로 인정받고자 원하고 누군가가 내가 한 것을 알아봐 주기를 원해요. 모두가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교회를 섬기는 것 참 다 해야 될 일이지만 사람인지라 내가 무엇을 했는데 그것을 알아주지 않았을 때 서운할 수도 있고, 또 사람인지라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판단하고 불평을 가지고 있을 때 마음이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 또 내가 말로 뭔가를 해보려다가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지혜가 필요합니다. 참 지혜가 필요해요. 적시적소에 어떻게 적당한 말을 할 것인가. 여러분, 그런데 그런 지혜가 내게 있지 않다고 느껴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입을 다물고 가만히 그 자리에 있는 거죠. 다만 가만히 있다는 건 뭐냐면 내가 해야 될 것들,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으로 감당해야 될 자리들, 아무리 이제 어머니가 자식에 대해 서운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입을 닫고 있지만 그럼에도 밥을 하고 아이를 케어하고 보내는 일들은 다 해야죠. 그 일들을 감당해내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시작점, 다시 해결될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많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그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그 자리에 서 있어야 될까 하는 그 지혜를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받아서 지혜로운 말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이 하나하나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13절에 보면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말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왜 입술에 허물이 있습니까? 사람의 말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따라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내가 판단한 말들이 나오다 보면 그 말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의인은 무엇입니까? 의인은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사람을 만나거나 가족 안에서도 우리는 순간적으로 내가 나를 놓칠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내 감정에 충실한 내 말이 나오다 보면 반드시 누군가에게는, 상대방에게는 듣기 거북하거나 또 듣기 어렵게 하는 그런 말들을 할 수밖에 없어서 결국에 내가 한 말에 걸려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14절에 보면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라고 되어 있어요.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그 말에 대한 값을 치르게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열매를 얻게 되지만 나쁜 말을 하면 그 말에 대해서 그 말에 대한 만큼 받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말이 가는 곳에 행함이 가거든요. 그것대로 자기가 평가받고 판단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어리석음, 이 미련함으로 또 탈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좋은 말로 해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까? 15절 말씀이죠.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먼저 지혜로운 자의 특징이 뭐예요? 권고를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을 해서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한다고 느껴진다고 얘기했다면 여러분 그 이야기들 듣고 할 얘기도 많죠. 뭐 논리적으로 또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할 얘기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고 인내하고 하고 싶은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말씀 때문에, 하나님 주신 마음 때문에. 근데 미련한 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내가 뭘, 내가 어쨌다고 항상 자기 행위가 바른 줄로 생각하고 당장 분노를 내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의 삶에 어떤 표정이 많이 있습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을 향해 지적을 하고 누군가 여러분을 향해서 어떤 부분이 아니라고 느껴졌을 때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사실 저도 이전에는 아내가 특별히 이제 아내나 뭐 가까운 사람이 어떤 제 삶에 대해서 제 말에 대해서 지적을 하게 될 때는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주신 지혜는 무엇입니까? 그냥 한마디면 됩니다. 아, 그렇게 느낄 수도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내가 아니라고 해서 그게 아닌 게 아니거든요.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에요? 상대방의 이야기할 때도요, 당신은, 너는, 저 누누이 부부학교를 하거나 또는 우리 관계적인 면을 이야기할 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왜 당신은 그 모양이야? 왜 당신은 그렇게 하는 거야? 왜 너는 그렇게 하니? 왜 너는 이렇게 하는 거야? 여러분 이건 뭐예요? 상대방이 잘못했다는 걸 자꾸 지적하는 거죠.
나는 옳다는 거예요. 나는 옳고 내가 생각하는 게 맞고. 여러분 인생을 살아보셔서 알지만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육아에게 정답이 어디 있고 부부생활 가운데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 상대방에게는 나의 마음을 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가 이렇게 하니까가 아니라 오늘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내 마음이 좀 마음이 어렵네. 내가 좀 서운하네. 아, 오늘은 내가 이러네. 여러분 나의 중심에서 서운함을 이야기할 수 있고 또 뭐예요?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곰곰이 한번 묵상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는 사람들. 때로는 슬기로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해요? 참고 견디는 사람. 여러분 참고 견디다라고 해서 입을 다물고 이야기 안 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꾸 참고 견디세요 그러면 입 딱 닫고 모른 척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참고 견딘다는 건 내가 해야 될 일들을 계속하면서 그 일들 가운데 언젠가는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일들 하겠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남편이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참고 견디며 밥 차려줘야 되고 차려줄 수도 있고 또 뭐예요? 뭐 그대로 부부관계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감당하다가 어느 날 기회가 되고 또 어느 날 남편이 깨달아지면 그 이전의 모든 것들이 다 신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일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말씀을 붙들고 참고 견디는 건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며 나아가고 내 입으로 말하지 내 생각으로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17절에 보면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을 뿐이니라. 20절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여러분 진리를 말해야 합니다. 거짓말을 말하면 속이는 자가 돼요. 늘 거짓을 말하다 보면 속이는데 심지어는 인간적인 말이 아니라 말씀에 따른 말을 해야 여러분 이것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말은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늘 악인의 말에는 속임이 있고 그런데 의인의 말에는 희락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을 했을 때 누군가는 계속 어려워하고 의심하고 오해하고 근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말을 했을 때 어느 곳에서든지 희락이 있는 삶. 그게 뭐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가? 내가 이 말을 하면 여러분 우리가 늘 놓치는 지혜의 그 선택의 순간, 지혜를 얻는 선택의 순간이 뭐냐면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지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지적할 때도요, 예수님이라도 지적을 하셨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시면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참고 또 참고 그러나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게 바로 우리의 행동의 딱 하나의 결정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조용히 입을 닫고 기다리는 거죠. 여러분, 결국 악인에게는 재앙이 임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거짓된 입술은요, 하나님의 미움을 받게 될 수밖에 없대요. 그런데 의인의 입술은요, 기뻐하심 가운데 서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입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혀가 굉장히 무섭다는 걸 성경에서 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혜로 서면 어떻게 될까요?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로 서는 사람에게 하나님 주시는 게 어떤 은혜가 있어요? 23절부터 28절입니다. 한번 내가 나와 한번 비교해보며 보시기 바래요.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여러분, 생각을 감춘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감춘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는 뭐예요? 그 마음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죠. 내 감정 그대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내 순간의 판단과 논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잠시 내 생각을 내려놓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 하는 거예요. 24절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지혜로운 말을 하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을 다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게으른 자, 자기의 말을 하는 사람들은 늘 불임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늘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의 특징은요, 여러분 자기 말만 하는 사람 특징 보셨어요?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합니다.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만족하지 않아요. 그리고 항상 자기가 드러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에 계속 번뇌가 있고 염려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을 하는 사람 특징이 뭐예요? 내가 한 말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대로 하나님 마음을 받아 전하는 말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평강으로 또 기쁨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26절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여러분, 다른 사람의 인도자가 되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구와 함께 있고 싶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말을 해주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요? 알아요. 나도 내가 부족한 거, 내가 연약한 거 알아요. 근데 꼭 그 연약한 거 부족한 걸 꼭 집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또 나보다도 자기가 더 낫다는 걸 이야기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습니까? 아니죠. 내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존중해주고 나를 존대해주는 사람과 함께 있고 싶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과 함께 따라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을 하는 사람은 주변에 사람이 그 사람 곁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또 특별히 무엇입니까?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한다고 얘기해요. 결국 말로써 자기 스스로가 곤혹스러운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그 미혹을 당하게 된다는 거죠. 27절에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여러분, 게으른 자, 이 악한 말하는 자의 특징이 뭐예요? 결국에는 얻어야 될 것 또한 얻지 못하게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차라리 여러분 말이 없으면 반절이라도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 반절이 요즘 반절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차라리 어느 때는 입을 닫고 기다리는 거예요. 목회를 하다 보면요, 여러 가지 오해를 겪고 여러 가지 저에 대한 또 잘못된 생각을 가지거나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일이 있으면요, 다 일일이 찾아가서 제 생각이 어떻고 제 마음이 어떻고, 사실 저는 감추고 싶은 그런 마음 하나도 없습니다. 아마 오셔서 저랑 같이 이야기하다 보면 저는 있는 그대로를 다 이야기해 드려요. 근데 오히려 이제 거기서 다른 생각을 하게 되면 서로가 힘들어지죠. 여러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때로는 다 가서 설명해주고 해석해주는 것도 좋지만, 근데 때로는요, 조용히 모른 척하고 기다리다 보면, 아닌 척하고 기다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게 하는 그때를 또 주시더라고요. 때로는 우리에게 완벽한 지혜로운 그 말이 생각나지 않거든 기다리는 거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기다리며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 끝에 28절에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늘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자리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 오늘도 내 입이, 우리 예수님은 참 가는 곳마다 입을 여실 때마다 사람을 살리셨거든요. 우리 예수님은 어느 곳 가는 곳마다 그 입술을 열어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사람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에게는요, 여러분, 우리의 입이 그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입을 열 때마다 사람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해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한마디 전하는 아침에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의 아침을 생명으로 얻게 하는 한마디가 되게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자녀들에게 말 한마디 전할 때 하나님, 내 말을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사람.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를 전할 수 있는 그 결단의 하루는요, 생명이 생명을 낳고 여러분을 생명의 인도자로 인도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를 달라고 구하셔야 돼요. 하나님, 오늘도 제 입술에 지혜를 주셔야 돼요.
나는 원래 그래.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여러분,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지 않죠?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저도요. 저희 교회 성도가 100명이 되면 그 100명을 한 사람 한 사람 대하는 게 다 달라요. 다 달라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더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어떤 마음으로 하와야 때로는 제 마음을 어렵게 한다 할지라도 제가 제 눈으로 바라보고 제 입을 말하면 그분하고 관계가 나빠질 수밖에 없죠. 담임 목사하고 나빠지면 어떻게 합니까? 교회 못 나오잖아요. 이 교회는 하나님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그럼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또 때로는 제가 볼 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고 해도 때로는 기다려줄 수 있어야 되고, 또 때로는 뭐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성장할 때 계속 잘못하는 걸 지적하고 애들 키우면 이 아이들이요 나중에 눈치만 보며 자라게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연약함을 보이지만 그래도 잘한다. 그래도 잘하는 것들을 강조해주면서 그 아이들의 자존감을 세워줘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누구예요? 여러분, 저희 교회 주일학교들이 많습니다. 제가 늘 어른들에게 말씀드려요. 아이들 보면 특별히 부모 없이 나오는 아이들 보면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계속해서 아이들을 예뻐해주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아이와 관계가 든든해지면, 누가 봐도 그 아이가 나와의 관계에서 든든해지면 그때는 불러다가 조용히 어떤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 아이를 위해서 내 생명을 내올 정도의 마음이 아니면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내 자식도 내가 뭐라고 하면 기분 상하는데 남의 자식이 당연히 뭐 기분이 안 상하겠습니까? 기다려주고 버텨주고, 그러면 하나님이 하신, 내가 하나님의 말을 하면 하나님이 그 아이의 그 삶의 역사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성도와 대면하면서 여러분 아직도 믿음으로 볼 수 있는 여러분 지혜가 필요해요. 교회는 믿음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꾸 내가 원하지 않는 자리에서 여러분 그것을 내 원함으로 바라보면 너무나도 힘들어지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쉽습니다. 아, 믿음이 떨어졌구나. 믿음이 약해졌구나. 아직 믿음이 없구나. 여러분, 그래서 그 성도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 담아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믿음이 떨어졌을 때 더 헌신하고 더 섬김으로 하나님 예수님의 길을 따라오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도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 부활하신 예수님 보고도 세 번이나 자기의 길을 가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끝까지 쫓아가셔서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시지 않습니까? 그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내게 사랑이 있는가. 오늘도 그 사랑을 담아서 지금은 좀 억울하고 분하지만 버티고 견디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여러분이 하는 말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이 교회 여러분과 관련된 모든 지체들이 살아나는 생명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입을 통하여 생명이 살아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 일들을 이루는, 그 일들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의 입을 주장하셔서 오늘도 생명을 말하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지혜를 주시옵소서. 사람을 대할 때, 사람과 함께 서 있을 때 하나님 내게 어떻게 있어야 되는지, 특별히 하나님 오늘도 내 입의 모든 말이 오직 예수를 전하는 말이 되게 하시며 내가 전하는 모든 말을 통하여 예수만 드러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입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간